안녕하세요. 김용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일 입출력에 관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입출력, 프로그램 개발할 때 굉장히 많이 하시는 작업 중에 하나시죠. 그런데 기존에 여러분들이 .NET에서 사용했던 파일 입출력 생각해보면 뭐 파일과 관련되어 있는 클래스를 불러가지고 뭐 입출력 많이 하셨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 windows 8에서는 뭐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파일과 관련되어 있는 클래스 불러내서 뭐 입출력하는 건 똑같은데 딱 하나 크게 달라진 점은 파일 쓰기에 어떤 권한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그 사용하는 사람들이 전체에 대한 시스템 전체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사용을 했다면 windows 8에서는 파일 입출력이 가능한 곳이 앱에 할당되어 있는 저장 공간 아니면 document나 사진 폴더와 같이 공용 저장 공간에만 권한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외의 공간에는 입출력 자체가 원천적으로 봉쇄되어 있는 샌드박스 모델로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Windows 8에서 파일 입출력을 할 때 .NET하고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가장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것은 바로 system.io라는 namespace입니다. 이 안에 필요한 기능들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기능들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은 파일 입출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파일 입출력과 관련되어 있는 샘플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식적으로 제공되는 게 있습니다. 이 샘플만 잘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나가고 있는 이 주소가 있죠. code msdn microsoft.com의 Windows Apps의 File Access Sample D7232597. 자, 이 해당되는 주소에 가보시면 샘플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실행을 시켜보시면서 하나씩 그 내용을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Code MSDN microsoft.com Windows Apps라는 곳에 가보시게 되면 훌륭한 코드 샘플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 여기에 있는 샘플을 바탕으로 일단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보시고 계신 비주얼 스튜디오에 제가 해당되는 샘플을 이미 띄워놨습니다. 먼저 한번 동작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SDK 샘플이라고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파일을 만드는 방법, create sample.dat라는 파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텍스트를 쓰고 읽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제가 여기서 hello world라고 치고 write를 해보면 네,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파일이 document 폴더에 이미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일단은 제가 삭제를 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create file을 하고 여기다가 hello world 그래서 쓰고 읽고 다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쓰는데 파일은 두 가지 타입이 있죠. 첫 번째는 텍스트 파일, 두 번째는 binary 파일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바이트로 쓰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파일을 쓰긴 쓰되 stream으로 쓰는 방식에 대한 테스트 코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에 대한 property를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property에 관한 정보는 바로 여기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File name은 sample.dat, 파일 타입은 dat, 그리고 11바이트다 라고 하는 파일에 대한 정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이 기능은 MRU라고 하죠. 최근 사용한 파일 목록에 어떻게 추가하는가 하는 방법에 대한 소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을 카피하는 테크닉, 마지막으로 파일을 삭제하는 코드에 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create a file이라고 해서 파일을 만드는 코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로 보시면 파일에 대한 생성 방법이 여기 나타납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파일은 아무데나 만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허용되어 있는 폴더 중에서 document library 폴더에다가 쓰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known folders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윈도우즈에 보면 문서나 사진, 동영상과 같이 이미 알려져 있는 타입의 폴더들이 있죠. 그 폴더의 목록을 가지고 있는 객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 안에서 document library라고 하면 document를 쓸 수 있는 document 문서 폴더를 의미하게 되고요. 문서 폴더를 저장 폴더로 일단은 가지고 온 겁니다. 이 폴더에다가 create a file sync라고 하고 여기 보시면 main의 file name, 그다음에 create에 할 수 있는 이 옵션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자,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자면 create file을 할 때 async를 사용을 한다, awake와 async를 사용한다 라는 건 뭐냐면 비동기적으로 파일을 생성한다는 겁니다.
Windows 8부터는 이 awake async를 사용해서 비동기적으로 하는 작업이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가 됐는데요. 이렇게 비동기적으로 하지 않으면 파일이 특정한 이유로 써지지가 않다든지 아니면 잠시 쓰는 작업이 보류가 되어 있으면 이 작업 때문에 전체 앱이 멈춘 것 같이 보이겠죠. 그래서 파일 생성 작업 자체가 일단은 비동기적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메인 페이지의 file name 자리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그냥 file name을 string으로 기술해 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샘플 파일 안에서는 file name을 이미 이렇게 지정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이 file name을 가지고 와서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ample.dat라는 file name이 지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파일을 쓸 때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데요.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옵션 같은 경우는 이미 존재하고 있으면 파일을 바꾸어 달라라는 옵션이 되고요. 자, 제가 여기서 일단 멈춰 놓고 여기서 다른 옵션들을 확인해 보면 중복된 파일이 있을 때는 unique한 이름, 뭐 가로 1 이런 식으로 unique한 이름을 붙이는 옵션, 그 다음에 그것을 바꾸느냐 등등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맞는 옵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파일을 생성하고 생성된 파일의 내용들이 바로 여기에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텍스트 박스에 파일이 생성되었다라고 출력하는 파일 생성에 관한 부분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볼 수 있던 부분들이 뭐였을까요? 자, 두 번째로 여기서 실행을 해보면 두 번째는 텍스트 형태로 파일을 IO하는, 입출력하는 그런 방법에 대한 소개인데요. 자, 이 텍스트 IO 같은 경우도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두 번째 시나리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샘플 파일을 읽어와서 파일 객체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정이 뜨네요. 자, 이 샘플 파일을 가지고 와서 바로 파일 객체로 만들었습니다. 이 root의 샘플 파일에서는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생성했던 그 파일의 경로와 내용을 가지고 이미 파일 객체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걸 storage 파일로 가지고 온 겁니다. 이 storage 파일에 있는 내용들을 storage 파일을 오픈해서 거기다가 텍스트 형태로 입력을 할 텐데요. 입력을 할 때 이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is null or empty로 안에 있는 내용이 빈값이 아니면 바로 작성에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파일 io라는 이 클래스를 불러서 직접 해당되는 파일에 방금 그 내용을 쓰는 이 한 줄로 바로 파일 안에 텍스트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NET에서도 어렵지 않게 파일 IO를 했었는데요. 훨씬 더 한결 더 쉬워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게다가 여기 또 비동기형으로 awake와 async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일을 읽는 부분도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 파일을 읽는 부분도 나머지 부분은 똑같고 여기 보시면 read text async 하고 파일 경로를 줬다라는 이 부분만 달라집니다. 리턴 값은 string으로 되어 있다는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세 번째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에서 보시면 자, 세 번째 부분은 이제 바이트 타입으로, 다시 말해서 binary 타입으로 입출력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binary 타입으로 입출력할 때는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binary 타입으로 입출력할 때는 그냥 입출력하는 게 아니라 이걸 stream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버퍼에다가 일단은 차곡차곡 쌓은 다음에 이 해당되는 버퍼 객체를 바로 binary에 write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달라진 부분은 일단은 이 텍스트를 버퍼로 만드는 이런 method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만들어진 버퍼를 파일에다가 기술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읽어드리는 방법 같은 경우도 달라진 method는 바로 이 부분이죠. read buffer async라고 해서 파일에 있는 내용을 버퍼로 먼저 읽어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string으로 읽어드리면 됩니다. 자, 이때도 read string 여기 보시면 data reader가 있고요. 이 data reader를 이용을 해서 버퍼 안에 있는 내용을 텍스트로 전환한 다음에 해당되는 텍스트를 텍스트 박스에 넣어서 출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4번 같은 경우는 이제 stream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Stream 같은 경우는 하나의 흐름이죠. 그렇죠? 이렇게 길게 오는 이 흐름이니까 흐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끊어지게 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파일이 깨졌다라고 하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그 중간에 뭔가 실패를 하게 되면 실패라는 작업을 반드시 나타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보시면 stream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using문을 이렇게 사용을 해서 해당 작업 하나하나에 대한 안전성을 반드시 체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쓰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transaction 객체를 불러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스트리밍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하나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transaction의 사이즈를 확인하고 해당되는 이 사이즈에 대해서 async를 해서 스트리밍을 완성하는 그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이 파일의 property를 보는 기능인데요. 이 property를 보는 작업이 생각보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일단은 파일 객체를 가지고 왔고요. 이 파일 객체에 점 찍으면 바로 name, 점 찍으면 바로 파일 타입, 이렇게 쉽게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 외에 추가적인 property를 가지고 올 때는 파일에 get basic property async라고 해서 좀 더 추가적인 정보를 더 가지고 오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basic property의 사이즈, 그다음에 데이터를 마지막으로 수정한 날짜 등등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타입에 따라서 좀 더 추가적인 정보를 더 가지고 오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 MRU라고 되어 있죠. 최근 사용한 파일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이 최근 사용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면 자, 여기 보면 Storage Application Permissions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이 클래스에 보면 Most Recently Used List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이 밑에 add method를 호출을 해서 파일과 file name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쉽게 최근 사용한 파일 목록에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오고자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역시 똑같이 storage의 애플리케이션의 permissions라는 이 폴더, 이 클래스 밑에 있는 이 entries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와서 역시 반복해서 추가해서 보여주면 됩니다. 자, 우리가 최근 사용한 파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준적인 방법으로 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윈도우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기능에 함께 묻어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기능들은 표준적인 방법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남은 기능이 이제 copy하고 delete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기능은 아주 심플하다는 생각이 바로 드시죠. 네, 카피를 할 때는 바로 file copy async, 역시 카피도 역시 비동기로 처리를 하고 있고요. 해당되는 폴더에다가 카피를 할 거고 file name은 simple-copy.dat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이런 똑같은 파일이 있으면 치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삭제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예, 삭제를 할 때도 간단하게 파일에 delete async를 호출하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 자, 우리가 이 파일 입출력과 관련되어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떻습니까? 생각보다도 굉장히 쉽고 재밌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파일 입출력 어렵지 않죠? 감사합니다.